네.
자, 그중에 일부만 제가 따온 겁니다.
네.
자, 그런데 그것만으로도 구속할 만한 사안입니다라고 하지 않고 아까 황금폰과 관련해서 사건 초기에 그걸 내놨으면 구속이 안 될 수도 있었다라는 취지, 오늘 이 파일은 없지만 어, 또 하나는 결국은 황금폰에 숨겼기 때문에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었기 때문에 구속영장을 청구했고 구속이 됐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다 그렇죠. 예. 예. 음. 네. 그렇습니다.
그 얘기는 황금폰을 그때 제대로 어, 압수수색을 해서 찾아내든지 검찰이 찾아내든지 아니면 명태균 씨를 잘 협상을 해가지고 협상을 해서 황금폰을 제시하면 참작을 하겠다.
예. 예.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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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네.
구속영장 청구, 증거인멸의 여지가 없으니까 참, 예, 임의 제출이라도 하면 참작을 하겠다.
예. 임의 제출이라도 하면 예. 예.
그 얘기의 대전제는 황금폰에 들어있는 윤석열 대통령 부부와 거기에 있는 여러 정치 지도자들에 관한 내용을 검찰이, 창원지검이 철저하게 수사하겠다라는 것을 대전제라는 거거든요.
네. 예. 그렇죠. 예.
철저하게 수사하겠다.
예.
그거를 뭉개는 것이 아니라
음. 그런데 예.
아까 시민보 기자가 봉지욱 기자가 봉, 봉지욱 기자가 아까 한 얘기의 핵심이 그거죠.
아 저 봉지욱 씨가 예. <laughs> 예.
팔 개월 동안 뭉갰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뭉갰다. 예.
근데 진짜로 뭉갰을 것으로 보여지는 측면을 오늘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다 어, 검찰이 수사를 제대로 하지 않기 때문에 기자들이 정말 더듬더듬 취재하면서 찾아내는 것과 또 법무부 장관 <laughs> 그리고 지금 의원님 사선 국회의원이시죠?
맞습니다. 아이고, 그, 그런 얘기 좀 그만하세요.
예?
저는 그냥
국회의원이신데 예, 세 번이나 발로 뛰어서 예, 그 피고인 <laughs> 예, 아무래도 창원을 자주 가셔야 될 것 같은데 교통편도 안 좋은데 여하튼 다니시면서 찾아낸 사건의 퍼즐이 맞춰지고 있는 겁니다.
앞으로 몇 번 더 가야 돼요. <laughs> 몇 번 더 가요. 예, 예, 예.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그리고 중요한 것은 대체로 검사실에 전화하면 검사가 받지도 않습니다.
네.
예, 그리고 예, 다 뭐 수사관들이 받거나 무슨 일 때문이냐.
안 받죠. 자, 일 차로 여직원이 받습니다. 그 다음에 끊어요.
그렇습니다. <laughs> 네.
어, 검사님 어디 계십니까? 아, 잠깐만요. 없는, 뭐, 안 계신다고 하던가.
음. 예, 예.
뭐, 그런데 끝 다음에 다시 전화했는데 검사가 직접 받습니다.
예.
그때부터 삼십오 분이에요.
그러니까 이어지는 대화.
이어지는 대화가.
예. 하여간 그때 중요한 건 대한민국 검사가 피고인의 부인한테 직접 막 추궁을 당하면서 쩔쩔매면서 뭐 이런 면이 있다라고 설명을 하는 거지 않습니까?
네. 네. 음, 맞습니다.
본인이 아마 이제 압수수색도 직접 나갔던 검사인 것 같은데, 어, 직접 나왔다는 검사라고 하긴 하더라고요.
네, 그건 정확하지 않습니다. 아, 이제 압수수색 얘기를 좀 할게요.
예.
에, 압수수색 일지를 보면 어, 최초로 명태균 씨 자택에 대한 압수수색을 합니다.
음. 네.
그래서 발견을 못했죠.
음.
황금폰을 찾으러 갔죠.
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명태균 씨의 에, 처남, 처남 회사, 그리고 처남 집에 대한 회사.
음. 네.
처남 집은 처남은 어머님하고 같이 삽니다.
음.
어머님 아버님하고 같이 삽니다.
음. 네.
그래서 어머니 아버님 집에 대한 압수수색, 그리고 그 집에 세워져 있는 처남의 자동차 압수수색을 함께합니다.
음. 음.
총 몇 명이 가냐면 여덟 명이 갑니다. 검사 두 명하고 수사관들 여섯 명이 갑니다.
음. 네. 예.
그래서 네 명씩 네 명씩 쪼개가지고 네 명은 어, 처남의 회사에 대한 압수수색, 네 명은 어, 어머니 집에 대한 압수수색을 합니다.
예. 어.
그런데 그 당시가 언제냐면 시월 삼십일일입니다.
예.
시월 삼십일일, 그 이십사 년 작년 시월 삼십일일입니다.
예. 이천이십사 년 시월 삼십일일. 예, 작년. 예.
아직 명태균 씨 구속 전입니다.
네.
예. 그런데 에, 제가 이따가 공개해야 될 그 동영상에는 충분히 철저하게 압수수색은 전문가들이 하는 겁니다.
음.
압수수색 전문가들이.
네.
그러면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 장소, 어머님 집에 장롱에 휴대폰, 황금폰 세 개와 유에스비가 그대로 있었습니다.
음. 음. 예. 아. 검찰이 갔을 때 지금 나가고 있는 저 장면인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그건 여러 번 봐야 됩니다. 여러 번 봐야 되는데 저 장롱 안에, 장롱 안에 지금, 지금 저 당시 찍을 때는 어, 없었습니다.
네, 예, 예. 계속 돌려주세요. 예. 예. 저게 있는 건 뭐예요? 예.
없었는데 저는 일주일 뒤입니다.
예.
압수수색을 한 일주일 뒤에 처남이 찍어놓은 겁니다.
예. 음, 다시.
다시 찍어놓는다. 왜 다시 찍어놨을까요?
예. 예.
이상하다.
예.
저 안에 저 구조가 조금 어렵긴 합니다. 그러나 압수수색 전문가들이잖아요.
어. 예. 그렇죠.
전문가들인데 저 안에 본인은 처남은 저게 발견될까 봐 두근두근 했다는 거예요.
음. 어, 예, 예.
그런데 저 안에 있는데 압수수색 나온 검사와 수사관들이 저 장롱 안에 있는 수건, 수건 같은 것을 마구 해칠 정도로 철저하게 했는데 이상한 점은 저기에 있는 저 장롱에 저 안에 들어있는 분명히 세 개와 한 개가 있는데 이 서랍이 세 개가 이렇게 나란히 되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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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예, 예.
이 서랍, 이것이 뭡니까? 이거 서랍 아닙니까?
어.
라고 묻지도 않았고, 이 서랍을 어떻게 엽니까?
아.
라도 묻지도 않았고, 실제로 본인들이 더듬더듬해서 저 구멍같이 되어 있는 부분 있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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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 부분을 당기면, 저게 손잡이라고 합니다.
예. 저, 저 구멍? 예, 예.
당기면 저렇게 서랍이 열리는 겁니다.
아, 그냥 쓱 잡아다니면 되는.
예, 쓱 잡아다니까 서랍이 열리죠.
예, 예, 예.
저렇게 하면 열릴 수 있는데 아무도 물어보지도 않았다는 거예요.
예. 저거를.
저거를 이게 뭡니까라도 아니고 이 구조가 어떻게 됩니까도 아니고, 그다음에 또 하나 자기 방, 처남 방, 저희 저 엄마 방입니다.
예. 음.
어머님 방인데 처남 방에 자기 데스크탑 컴퓨터가 있고 거, 거기에 몇 개의 유에스비가 있었답니다.
네. 어. 예.
이건 있거나 무관하지만 검사들도 아직 황금폰을 못 본 거 아니에요.
어. 그렇죠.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고.
유에스비 못 본 거 아니에요.
예.
근데 자기 방에 들어와 가지고 옷만, 옷, 옷이 이렇게 걸쳐져 있는데 옷만 이렇게 이렇게 제치면 거기에 데스크탑이 있고 유에스비가 몇 개 있었는데 그거조차도 안 하더라.
음. 안 가져갔어요?
안 가져갔죠.
뭐, 뭐예요?
뭐예요?
뭐예요? 왜 이러는 거예요, 이 사람들?
예. 그러고 나서 그 당일 시월 삼십일 당일에 처남을 소환을 했다는 겁니다.
예. 예. 예.
초안을, 처남을 소환해서 황금폰 어디 갔느냐.
예.
자기들 압색해서 아무 성과가 없, 없는 거는 자기 책임은 전혀 어, 생각 안 하고 어디 갔냐.
없다. 예.
그러니까 처남 입장에서는 숨기지 않겠어요? 예, 아 이건 뭐, 뭐 어디다 던졌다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했는데, 예, 뭐 던, 마창대교에 던졌다 했지 않습니까?
음. 네, 마, 마창대교에 던졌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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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다음 날 모 방송에 그대로 그것이 방송이 된 거예요. 그런 내용이.
아, 예.
그럼 검찰이 알지 않고서는 그런 저, 저기 그 리크가 지금 뭐야 그것이 나갈 수가 없는 기, 기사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면서 증거인멸로 딱 찍은 겁니다. 그제서야 처남 입장에서는 어 이거 봐라.
아.
그게 저게 당연히 들킬 건데 저거 수색해서 나올 건데 분명히 철저하게 수색 안 하고 바로 자기를 부르더니만 뭐 마창대기 던졌다 어쩐다 하고 방송까지 다음날 나가니까 이건 무슨 함정인가 싶어가지고 일주일 뒤 그 조사를 받은 삼십일 일부터 일주일 뒤에 어머님 그 저, 그, 그 저기 장을 열어가지고 그 구조 지금처럼 열리는 구조를 그대로 다시 동영상을 촬영을 한 거예요.
예. 예. 아, 그러니까.
저게 불가사의한 것이 아닌데 찾기가 불가사의한 것이 아닌데
일종의 구속, 그러니까 검찰은 작심을 하고 구속시킬 작심을 하고 입을 막아야겠다는 생각 속에서 대충 압수수색하고 거기 있거나 있어도 안 가져갔, 이, 있는데도 안 가져간 거 아닙니까?
네.
솔직히 말하면 서랍을 열면 당연히 보이는 위치에 있었던 거고 저걸 가져가면 어떻게 하나 조마조마했는데 그건 열어보지도 않고 옷은 대충 뒤적거리고 그리고 그냥 간.
뭐 그런 취지죠.
그러니까
자기 유에스비도 안 가져가고
증거인멸로 엮으려고 공작한 거 아닙니까?
그런 추 의심이 됩니다.
네.
그러니까 뭔가 캥기는 게 크니까 피고인의 부인한테 저렇게 전화가 온 것을 삼십오 분 동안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래서 근데 중요한 거
이야. 예. 어, 정말 잘 들여봐, 다, 잘 들여다봐야 되는 국면이 왔네요. 예, 예.
중요한 겁니다. 예, 그러고 나서 어, 제가 오늘 또 강조하고 싶은 얘기는 자, 처남 입장에서는 이상하다.
음.
당연히 아주 야무지게 수색을 하면 발견될 수 있는 것인데 야무지게 안 하더라.
네.
그래서 일주일 뒤에 동영상까지 남겼다.
음.
근데 그 과정에서 제가 처남하고 통화를 했습니다.
네네.
이거는 명태균 씨가 조금 기분 나쁘더라도 어차피 부인께서 보실 텐데 양해를 좀 해주십시오.
음.
처남의 말씀에 의하면 아, 아마 저기 저 봉지욱 기자 그 얘기했죠.
네. 음.
그 저 뭐 수리센터 포렌식이 아니고 뭐 저 저 저장센터, 뭐, 뭐 수리센터에 대한 압수수색도 예, 뭐 그 정, 예, 예, 수리센터, 예, 수리센터 그리고 처남에 대한 압수수색도 동선 파악만 하면 쉽게 빨리 할 수 있었는데 그것마저도 어, 쉽게 빨리 안 하니까 어, 우리 봉지욱 기자가 볼 때 증거인멸의 정황 아니냐라고 하는데 그거보다 그 뒤에 아무튼 압수수색 나가가지고 눈 감고 했다는 거라는 취지로 지금 처남을 얘기하잖아요.
네, 예. 포렌식? 아니면, 예. 아, 저기 그 저 컴퓨터 수리센터에 대한 압수수색. 예, 예, 예. 음. 쉽게 파. 예. 네. 음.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런데 에, 제가 저 유에스비, 아, 저, 저 황금폰을 언제 맡겼냐, 언제 맡겼냐.
예. 음. 처남한테.
처남한테 제가 물었습니다.
예. 예.
명태균 씨가 구속되기 전이니까.
예. 그렇죠.
그래서 언제 맡겼다.
예.
아, 맡기면서 잘 보관을 하라라고 했습니다.
예.
뭐 검찰이 볼 때는 은닉으로 볼 수는 있, 있습니다.
네.
있겠습니다.
예.
아, 많은. 아, 그런데 저렇게 어, 검사가 허탕치고 갔을 때, 예?
음.
허탕치고 간 뒤에 바로 저거를 빼돌려 가지고 딴 데로 옮겼냐? 그렇지 않았다는 겁니다.
음.
그렇지 않아.
그럼 거기 그냥 그대로 두었 예.
그냥 그대로 놔두고 저 촬영을 할 당시만 뺐다, 이런 취지예요.
어.